등산 입문자 추천 코스 첫 번째로 소개할 산은 강원 정선에 있는 민둥산, 그 중에서도 증산초 코스입니다. 이 코스는 거리 약 이 킬로미터, 소요 시간은 약 한 시간 삼십 분으로 등산 초보자도 정상까지 완주 가능한 최단 루트예요. 하지만 짧다고 절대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출발은 민둥산 등산 안내소 입구에서부터 꽤 경사가 느껴지고 중간 갈림길에선 완경사와 급경사 두 길로 나뉘는데요. 완경사는 실제로도 길고 경사도 거의 비슷해서 더 힘듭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급경사 쪽으로 바로 올라가는 걸 추천해요. 올라가는 길 중간쯤에는 운 좋으면 막걸리와 전을 파는 매점도 만날 수 있고 첫 조망이 터지는 전망대를 지나 탁 트인 능선을 따라가면 해발 천백십구 미터 정상에 도착합니다. 정상은 굉장히 넓고 돗자리 펴고 도시락 먹기 좋은 공간도 많아요. 하지만 전 구간에 그늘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여름철 산행이라면 모자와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민둥산의 진짜 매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상 뒤편으로 조금만 더 가면 만날 수 있는 바로 돌린의 지형, 석회암이 녹아 움푹 팬 웅덩이 같은 독특한 지형인데요. 왕복 약 사십 분 정도 걸리지만 정말 아름답습니다. 특히 여름에 방문했다면 꼭 들러보시길 추천드려요. 가을이면 이 산은 억새로도 유명한 곳이 됩니다. 구월 말부터 십일월 중순까지는 억새 축제가 열려 능선 전체가 은빛 억새로 뒤덮이죠. 교통도 간단해요. 청량리역에서 무궁화호를 타고 민둥산역에서 하차, 도보 이십오 분이면 들머리에 도착할 수 있고 정선아리랑 택시도 이용 가능합니다. 들머리 근처엔 편의점이 없으니 간식과 물은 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등산 입문자 추천 코스 두 번째, 서울 도심에서 만나는 대표 뷰 맛집, 바로 인왕산 사직 코스입니다. 이 코스는 총거리 약 이 점 일 킬로미터, 소요 시간은 약 한 시간, 짧고 가볍게 다녀올 수 있지만 도심 전체가 한눈에 펼쳐지는 조망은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출발은 사직공원 근처 인왕산 입구, 초반부터 성곽을 따라 걸으며 서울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길이 이어지죠. 중간에 건널목을 조심히 건너 계단길로 진입하면 본격적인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등산 중간에는 전망대가 하나 있고 곧이어 만나는 곳이 바로 이 코스의 하이라이트, 바로 범바위입니다. 정상보다 오히려 이곳에서 사진을 더 많이 찍고 머무는 경우가 많을 정도로 서울 시내 전경이 정말 멋지게 펼쳐져요. 조금만 더 오르면 해발 삼백사십 미터 인왕산 정상에 도착합니다. 정상 표시는 큰 바위 옆에 작게 팻말로 붙어 있으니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인왕산은 낮보다 밤이 더 아름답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성곽길을 따라 야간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야간 산행도 안전하고 분위기 있게 즐길 수 있는 몇 안 되는 산입니다. 이 코스는 짧고 경쾌한 암릉길, 탁 트인 조망, 그리고 도심 접근성까지 초보 등산자에게 정말 추천할 만한 코스예요. 단, 좁은 길에 인파가 몰릴 수 있으니 양보와 배려는 필수입니다. 교통도 편리합니다. 지하철 경복궁역 일 번 출구에서 도보 십칠 분, 혹은 독립문역 삼 번 출구에서 십삼 분 거리라 서울 어디서든 접근이 좋아요. 자차 이용 시에는 서대문 독립공원 공영주차장을 추천합니다. 참고로 인왕산만으로 아쉽다면 무악재 하늘다리를 통해 안산으로 넘어가는 연계 산행도 가능하니 체력 여유가 있다면 도전해보세요. 등산 입문자 추천 코스 세 번째, 서울 동쪽 지하철만 타고도 가볍게 오를 수 있는 아차산 고구려정 코스입니다. 이 코스는 거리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소요 시간은 약 한 시간, 짧고 쉬운 난이도로 처음 등산을 시도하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되는 대표 입문 코스입니다. 출발은 지하철 아차산역 이 번 출구, 도보 십육 분이면 들머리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영화사 가기 전 작은 입구로 진입하면 곧바로 산행이 시작되죠. 조금만 올라가면 바로 만날 수 있는 고구려정. 이곳은 넓은 마당바위와 정자, 그리고 한강과 롯데타워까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전망으로 유명합니다. 정자 안으로 들어가 쉴 수 있어서 도심 속 피크닉 같은 등산을 즐기기에 정말 좋아요. 고구려정에서 잠깐 숨을 고른 후 조금 더 올라가면 서울의 일출 명소, 해마디 공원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서울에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장소로 알려진 곳인데요. 일출 명당으로도 유명하니 이른 아침 산행을 계획한다면 이 코스는 정말 제격입니다. 마지막으로 도착하는 곳은 아차산 정상, 해발 이백구십육 미터. 정상석은 없고 작은 팻말이 있으니 놓치지 않도록 두 눈을 크게 뜨고 살펴보세요. 이 코스는 경사도 낮고 길도 짧아서 초보자에게 부담이 거의 없는 수준. 하지만 중간중간 바위 구간도 있어 접지력 있는 운동화나 트레킹화는 꼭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등산로 입구에 매점이 없으니 물과 간식은 미리 준비하시고요. 아차산만으로는 아쉽다면 능선을 따라 용마산까지 이어지는 연계 산행도 가능합니다. 등산 입문자 추천 코스 네 번째, 바로 대구 팔공산, 그 중에서도 하늘정원 코스입니다. 이 코스의 특징은 단 하나, 삼십 분 컷 가능. 그만큼 초보자에게 부담 없는 최단 코스로 팔공산 정상 비로봉까지 오를 수 있다는 점이죠. 출발은 하늘공원 제일 주차장, 여기까지 차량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산중턱에서부터 시작하는 셈입니다. 다만 도로가 좁고 경사도 있어 초보 운전자에겐 조금 까다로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주차장 옆엔 화장실이 마지막, 그 위쪽으로 더 주차하면 진짜 최단거리 코스로 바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초입은 계단이지만 길 자체는 워낙 완만하고 임도를 따라 천천히 걷다 보면 어느새 정상에 도착하게 되죠. 총거리 일 점 육 킬로미터, 소요 시간은 단 삼십 분. 도중에 들를 수 있는 원효굴은 신라시대 김유신 장군이 삼국통일을 기도하며 물을 마셨다고 전해지는 작은 굴입니다. 시간 여유가 있다면 잠깐 들러보는 것도 좋겠죠. 정상인 비로봉에 도착하면 다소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철조망과 송신탑 때문에 조망이 막히는 편이라 여유가 된다면 전망이 훨씬 좋은 동봉까지 추가로 들러보는 걸 추천드려요. 등산 입문자 추천 코스 다섯 번째, 충북 보은의 속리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람이 찾는 명소, 문장대에 오르는 화북 코스입니다. 속리산은 원래 천왕봉이 주봉이지만 경치 하나만 놓고 보면 더 유명하고 더 많이 찾는 봉우리는 바로 문장대예요. 화북 코스는 문장대까지 가장 짧고 쉽게 오를 수 있는 루트로 거리 약 삼 점 일 킬로미터, 소요 시간은 약 두 시간 삼십 분. 등산 초보도 충분히 도전해볼 수 있는 수준입니다. 출발은 화북탐방지원센터, 주차는 바로 옆 화북오송 주차장을 이용하면 되고 입산 가능 시간은 계절에 따라 다르니 꼭 체크하셔야 해요. 하절기 사월 시월은 오전 네 시 오후 세 시, 동절기 십일월 삼월은 오전 다섯 시 오후 두 시까지 입산해야 합니다. 초반부터 오르막이 꾸준히 이어지지만 길이 잘 정비돼 있어 큰 부담은 없습니다. 중간에 성불사 갈림길, 문장대 사거리를 지나면 이제 곧 마지막 구간에 접어듭니다. 문장대에 도착하면 탁 트인 절경이 시야를 가득 채웁니다. 속리산 전역이 한눈에 들어오고 운이 좋으면 멀리 백두대간 능선까지 조망할 수 있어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체력 여유가 있다면 하산을 법주사 방향으로 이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조금 더 길어지긴 하지만 속리산의 또 다른 얼굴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에요.